나는 오늘 그리웠던 교정으로 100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조국의 독립을 위해 나섰던 그날 이후 이 자리에서 내 이름이 불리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나는 진주고등학교에서 배움을 쌓으며 조국의 현실을 깨달았고 식민지의 어둠 속에서도 희망을 품었습니다. 그러나 나라 없는 배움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뜻이 있는 동료들과 함께 독립운동에 나섰고 그 대가로 학교를 떠나야 했습니다. 졸업장은커녕 다시는 이곳에 돌아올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며 학교 문을 나섰던 그날의 마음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100년이 지난 오늘 나는 후배들의 도움으로 꿈에 그리던 교정에서 졸업장을 받습니다. 내 이름이 이곳에서 다시 불린다는 것이 감격스럽습니다. 비록 내 두 손으로 직접 받을 수는 없지만 이는 단순한 한 장의 증서가 아니라 제가 나라를 위해 걸어간 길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소중하고 귀한 진주고등학교의 졸업장을 받아들며 나의 젊은 날과 동료들의 희생, 그리고 그날의 신념을 다시금 가슴에 새깁니다. 후배님들, 부디 자유와 정의를 위해 걸어가기를 바랍니다. 부디 흐린 길일지라도 자신을 믿으며 걸어가기를 바랍니다. 스스로를 믿으며 선배와 후배의 등과 이마를 보며 걸어나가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자신의 삶을 완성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직접 참가하지 못하는 저를 이해해 주시고 나를 대신하여 교정문에 입장하는 사랑하는 나의 가족에게 환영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